찬송 부르겠습니다. 384장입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385장 부르겠습니다. 385장입니다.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 어린 양 믿습니다.
죄속함 받고서 이 몸과 맘 드려 간절히 빌 때에 들으소서. 풍성한 은혜로 약한 맘 도우사 열심 적어 날 대속했으니 주 사랑하는 맘 불같이 뜨겁게 하옵소서. 이 세상 어두워 길 찾지 못하니 인도하사 내 슬픈 눈물을 다시 껴주시고 그 밝은 빛으로 이끄소서. 내 생명 끝같이 이 세상 떠날 때 부르시고 사랑을 베푸사 평안케 하시며 영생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386장 부르겠습니다. 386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옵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지 바라니 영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4절 부릅니다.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저희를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부르시고 보혈로 씻겨 깨끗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얻은 새 생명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구원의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돌립니다. 머리 숙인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시며 제물처럼 흠향하시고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귀중한 삶, 존귀한 삶을 일생 동안 충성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사명을 따라 언제든지 주님 앞에 엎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나눌 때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 온 세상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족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의 현장에서 영혼을 건지는 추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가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요나서 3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내려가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성 동안에 걸을 만큼 하나님의 악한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왕복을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10절 말씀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요나서 3장입니다. 요나가 회개하고 니느웨로 들어가서 복음을 외치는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첫 번째로 임한 것은 요나서 1장 1절이었죠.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그랬습니다. 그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이 망한다고 외치라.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다. 그 범죄가 악한 일이 임계 질량을 넘은 거죠. 그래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임계 질량이 넘었으면 바로 심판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그 심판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복을 받아 사는 겁니다. 마귀의 사슬에서 벗어나서 마귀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하나님의 영생하시는 생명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누리는 그 복을 받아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나를 두 번째로 니느웨에 파송하시면서 말씀을 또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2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그 명한 바가 1절에 1장에 나오는 거죠. 악독이 내 앞에 달하였기 때문에 앞으로 40일 후에 니느웨가 망한다라고 외치는 겁니다. 근데 니느웨는 큰 성입니다. 3절에 보니까 사흘 동안 걸을 만큼 그랬습니다. 사흘 동안 다녀야 될 만큼 큰 성이에요. 만약에 서울에서 3일 동안 다니면 얼마나 다닐 것 같습니까?
뭐 3일 갖고 안 되겠죠. 뭐 서울은요. 그런 옛날 그 고대 사회에서요. 고대 사회에서 주전한 2700년 그 경의 일입니다. 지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한 700년 전에 뭐 그 당시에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그 당시에 사흘길을 걸어야 된다. 이거 엄청난 도시입니다. 그때가 되어지면 주전 한 700년경이면은 주몽이 고구려 세울 때쯤 되잖아요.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주몽이 고구려를 세울 때쯤 되어지는데 그때 사흘길을 다니는 도시다. 하루는 다 다닐 수 있는 겁니다. 하루도 안 걸릴 겁니다. 그러니 엄청 큰 도시예요. 그건 아수르예요. 지금은 시리아입니다. 아시리아. 그 나라는 아주 전쟁을 좋아하고 사람들이 흉폭스럽고 못됐어요. 그 전쟁을 아주 좋아하니까 여기 있는 나라 저기 있는 나라 막 다니면서 정복하고 전쟁을 하고 도시를 빼앗고 나라도 식민지로 삼고 그랬던 국가가 바로 이 아수르입니다. 뭐 그런 나라의 수도니까 수도가 크겠죠. 크더라도 엄청 큰 겁니다. 근데 그렇게 큰 수도를 하루 만에 다 다녔어요. 골목골목 좀 다니면서 말씀을 외쳐야 되는데 아마 골목골목 다닌다고 하면 사흘 갖고 안 되겠죠. 대충 큰 도로로 다니더라도 사흘을 다녀야 되는 것인데 하루 만에 다 다녀버렸습니다. 얼마나 대충대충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 대충 했다고 하더라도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뜨겁게 역사하셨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들은 왕을 비롯해갖고 모든 백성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그렇게 말합니다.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를 입었다라고 말했어요. 그 외치는 말씀. 40일이 지나면 망하리라. 그러니까 뭐 큰 성의도 없었죠. 뭐 구약에 나오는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뭐 이런 구약의 선지자들이 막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울면서 통렬하게 부르짖던 그런 설교가 아니었어요. 그냥 설렁설렁 다니면서 설렁설렁 했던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가 회개하는 큰 역사를 일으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왕이 일어났습니다. 왕이 일어나가지고 왕의 옷을 벗었어요. 그 자주 옷을 벗고 왕의 면류관을 벗고 제 위에 앉으니라 굵은 베를 입고요. 그러면서 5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읽었지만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왕만 베옷을 입은 게 아니라 전부 베옷을 입었습니다. 베옷은 누가 입는 겁니까? 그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자식들이 입는 겁니다. 장례식을 하면서요. 슬픔의 표시죠. 죄인이라는 표시입니다. 부모님을 잘 못 섬겨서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베옷을 입고 우는 겁니다. 또 그렇게만 한 것이 아니고 7절에 보니까 조서를 내렸다고 말합니다. 왕이 명령서를 내린 겁니다. 왕이 명령을 내려가지고 전부 다 금식하라. 그런데 그 전부 사람만 금식하는 게 아니라 7절 중반에 보니까요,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짐승들까지 전부 금식을 시킵니다. 물도 못 마시게 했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부르짖고 살려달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짐승까지 굵은 베옷을 입으셨습니다. 집에 키우는 개나 소나 돼지까지 전부 굵은 베옷을 입히고 전부 다 아무것도 못 먹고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몇 가지 분명한 행동이 드러났죠. 첫 번째가 베옷을 입는 겁니다. 그리고 제 위에 앉는 거예요. 단순한 겸손이 아니죠. 저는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표시예요. 그 슬픔의 표시입니다. 이제 저는 죄인인데 하나님 앞에 매맞아 죽게 생겼습니다. 좀 살려주십시오. 간절함이 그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행동 자체가 메시지입니다. 그 왕이 옷을 벗었어요. 왕의 옷을 벗고 왕의 면류관까지 내려놨겠죠. 이 면류관을 벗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만 옷을 벗었으니까 면류관도 내려놓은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저는 왕이 아닙니다. 저는 왕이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간절한 메시지입니다. 저는 왕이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만 왕이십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에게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금식하라고 왕 명령을 내렸는데 짐승들까지. 두 번째 행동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 8절에 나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각기 악한 길에서 떠나 강포를 떠나라. 그렇게 말합니다. 악한 길과 강포를 떠나. 죄 짓는 것을 전부 다 회개하라. 그렇게 외쳤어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고 진노를 그치실 것이다. 우리가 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랬더니 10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악한 길에서만 떠난 게 아니잖아요. 금식을 했죠. 왕의 옷을 벗었죠. 그리고 모든 짐승들까지 전부 베옷을 입히고 그 물 한 모금 마시지 않았죠. 그렇게 하면서 악한 길에서 떠났던 겁니다. 근데 성경은 뭐만 기록합니까? 악한 길에서 떠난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왕이 자신의 왕복과 왕의 면류관을 내려놓고 베옷을 입고 온 백성들에게 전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살려달라고 간구하라고 한 것. 이것 자체가 뭡니까? 악한 길에서 떠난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러므로 죄만 안 짓고 모든 걸 다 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죄를 안 지을 수밖에 없는 그 간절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 말입니다. 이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안 지은 거죠. 엎드렸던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0절 하반절에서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빌고 간구하고 기도하면 재앙이 물러가고 시험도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3절 말씀에 보니까요, 4절 말씀에 보니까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망하리라. 40일간의 한계를 주십니다. 40일간.
40일입니다. 40일이 지나면 망한다. 40일 동안 너희들 회개해라. 40일간 너희가 나에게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분명한 메시지, 그걸 나한테 보여라. 너 행위를 고쳐라. 행동을 고쳐라. 40일간의 말미를 주고 40일간의 기회를 줄 테니까 이 40일 동안에 너희 자신들을 바로 세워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40이라는 말. 모세도 40일간 금식했죠. 40일 금식을 두 개는 분명하게 했습니다. 그 마지막 세 번째 기도도 아마 40일 금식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예수님도 40일 금식 기도를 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 광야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게 치욕스러운 삶이에요. 40년간 하나님 앞에 벌받을 겁니다. 기적을 베푸셨습니다만 가나안을 정복하고 편안히 살 수 있는 세월을 그들은 광야에서 떠돌이 생활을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 성경을 보면 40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좋은 의미로 쓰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드러내는 거죠. 노아시대에 범죄한 사람들에게도 40주야 홍수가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유다 족속의 심판의 여유로 에스겔 4장 6절을 보면요, 40일간의 여유를 주십니다. 애굽 땅으로 40년간 사람 없는 맨땅으로 지내게 하겠다. 에스겔 29장 11절에 나옵니다. 이게 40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된 기간입니다. 그리고 또 고난과 관련되기도 했습니다. 엘리야도 40주야를 금식하면서 호렙산에 도달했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도요, 40일간 땅을 정탐했죠. 예수님도 40일간 금식하셨고 부활 후에 40일간 이 땅에 계십니다. 이건 우연히 되어진 일들이 아닙니다. 또 뿐만 아닙니다. 40은 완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40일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죠. 그 40일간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고 40일 후에 복을 주시는 겁니다. 40일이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40일간의 고통이 지나가는 건 뭡니까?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라고 하는 신호입니다. 지금 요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40일 안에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러면 내가 40일 후에 복을 내린다. 그 뜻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잖아요. 40년간 광야 생활을 한다. 그러나 40년 후에는 너희를 가나안으로 데리고 들어가겠다. 그 약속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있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분명한 회개의 메시지를 보여드려야 합니다. 돌아섰다라고 하는 이 표시가 필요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빌고 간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는 길, 영생하는 길, 용서하는 길, 축복의 길을 반드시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허락하신 시험이나 허락하신 재난이나 고난이 그 망하고 죽으라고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 다시 영생을 얻는 길, 생명을 얻는 길, 회복하는 길, 축복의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에 나타나는 모세의 기도를 보십시오. 우리가 겪었던 환난의 연수대로 우리 복을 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건 단순한 기도만이 아니죠. 하나님 일하시는 원리입니다. 시편을 그런 입장, 그런 시각에서 보셔야 됩니다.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하시는, 벌 주시는, 복 주시는 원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느라고 애쓰고 노력하고 정말 고통스럽게 산 기간 하나님이 그걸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넘치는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욥도요. 얼마나 극심한 고난을 겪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모년에 그에게 갑절의 복을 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가 하나님 앞에 시험을 당하는 동안 고통을 겪는 동안 막 용기 있게 살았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비굴할 때가 많았어요. 정말 어쩔 수 없어가지고 고난을 받아들여야 하고 그 친구들과 막 독설을 퍼부으면서 논쟁을 벌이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가지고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내가 죽어서 어머니 모태에서 나왔더라면, 내가 죽어서 태어나가지고 얼마 안 있어가지고 죽었더라고 하면은 막 이런 말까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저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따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시험을 당할 때 고난을 겪을 때 넉넉하게 이긴 게 아닙니다. 정말 고통스럽게 그 시간을 지나갔어요. 믿음을 표현을 하기는 합니다. 몇 번 안 됩니다. 그런데도요. 내가 죽은 이후에 내 육체 밖에서 내 하나님을 만나겠다. 하늘에 나의 보인이 계시니, 보인 중보자라는 뜻입니다. 그 신앙이 깊었다는 걸 말해요. 자기를 위해서 내가 의롭다는 것을 하소연해 줄 중보자 예수님에 대한 것을 알고 있었어요. 물론 예수님이시라는 분은 몰랐지만요, 자신의 의로움을 증거해 줄 중보자가 하늘에 계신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육체를 벗어났을 때 내 육체 밖에서 내가 그분을 뵙겠다. 그분한테 인정받겠다. 막 그 신앙이 뜨겁죠. 그때뿐이에요. 돌아서는 또 어떻습니까? 막 그 친구들과 독설을 품으면서 논쟁을 벌이잖아요. 낙심하고 절망하고. 여러분, 시험은 넉넉하게 이길 수 없어요. 육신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을 이기고 승리케 하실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시험에 져서 나가 떨어지라고, 죽으라고, 파멸당하라고 이 땅에 보냄을 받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굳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40일이 지난 다음에 니느웨 살 길이 열리는 것처럼요, 저와 여러분 앞에서 살 길이 열리고 우리 민족 앞에서 살 길이 열립니다. 이 축복의 성취를 위해서 부르짖고 싸우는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파멸할 수밖에 없는 니느웨가 금식하고 왕의 옷을 입고 베옷을 입고 제 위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또 강포와 악에서 떠날 때 하나님이 그 앞에 살 길을 열어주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 이 민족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자신들이 말씀에 굳게 서게 하시고 금식하며 죄에 떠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세상의 좋은 것들을 뒷전에 놓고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십자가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아침도 기도하러 왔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힘을 얻게 하시고 기도할 때 시험이 떠나가게 하시고 기도할 때 악한 영들이 떠나가며 악한 마귀가 물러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승리의 역사가 펼쳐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새롭게 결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가정에 복을 주시고 온 가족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평안케 하여 주시고 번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깨어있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부흥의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주님 불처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공산주의를 하고자 하는 이 불치스러운 이 정치인들이 마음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와서 민족을 위하여 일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민족 앞에 사는 길을 열어주시고 민족이 지은 죄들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복받고 부강한 국가를 이루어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일깨워 주시고 민족이 지금 위기에 처해 싸우니 힘을 다하여 기도하여 부르시는 역사가 교회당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능력 부어주시고 기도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 앞에 엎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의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진리의 말씀에 붙어서 승리의 길로 복내.